안녕하세요. 저는 30대 초반의 여성입니다. 결혼한 지 2달밖에 안 된 시점에서 이런 말도 안 되는 일 때문에 이혼까지 하게 될 거라곤 상상조차 해본 적 없습니다. 그리고 그런 일이 다른 사람도 아니고 저에게 일어날 거라고 생각해 본 적도 없어요. 남편과 저는 채팅으로 만났습니다. 제가 성격이 내성적이라서 사람들과 잘 어울리지 못합니다. 그렇다 보니 주변에 친구도 많이 없고 그래요. 그러다 하루는 회사 일로 마음도 답답하고 외로워서 온라인 채팅을 하게 되었는데 거기서 제 남편을 만났습니다. 처음 이야기를 나눴지만 제 이야기도 잘 들어주고 고맙더라고요. 그 날을 계기로 몇 번 더 남편과 채팅을 하게 되었고 그러다 하루는 남편이 저를 직접 만나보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채팅으로 알게 된 사람을 직접 만난다는 게 부담스럽기는 했지만 저도 남편이란 사람이 궁금하던 차였기에 고민 끝에 만나기로 했습니다. 남편과 저는 자동차로 40분 거리에 살고 있었어요. 실제로 만나니 마치 오래된 친구를 만난 것처럼 반갑기도 하고 설레기도 하고 그렇더라고요. 그리고 그날 이후로 저희는 연인이 되었습니다. 결혼까지 6개월 정도 교제를 했고 둘 다 나이가 30대였기에 자연스레 결혼까지 이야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시부모님께 남편이 저를 정식으로 소개하면서 저희의 결혼 이야기는 본격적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서울에서 좀 떨어진 곳에 위치한 시댁은 앞마당이 있는 전원주택이었어요. 그곳에서 남편과 부모님 세 사람이 살고 있었습니다. 당시 시부모님은 근처에서 인테리어 가게를 하고 계셨는데 남편은 시아버지와 함께 공사를 다니면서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위치상 작은 도시이기도 하고 경쟁업체도 많이 없어서 동네에서 아름아름 공사를 받아가며 한다고 장사가 제법 잘 되는 곳이었어요. 동네에서 데이트를 하면 동네 사람들이 먼저 남편을 알아보고 인사도 건네주고 인사를 건네는 사람들도 다들 남편을 좋아해주는 것 같은 모습이 주변에서도 평판이 좋은 사람처럼 느껴졌습니다. 교제 기간이 짧은 데 비해 결혼을 너무 성급하게 결정한 게 아닌가 했는데 그래도 지역에서 인정받고 평판 좋은 사람이라는 몰랐던 모습을 알게 되니 마음이 놓이기도 했네요. 시부모님은 처음부터 저를 굉장히 마음에 들어하시는 눈치였어요. 우리 아들에 대해서 잘 알고 있지라고 물어보셨고 1년간 저도 남편을 지켜봐왔으니 당연히 잘 안다고 말씀드렸지요. 하지만 그 안에 얼마나 많은 의미가 포함되어 있던 건지 그때는 미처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어려서 부모님을 불의의 사고로 잃고 그 이후로는 이모의 손에서 자랐습니다. 그러다 20살이 넘으면서 바로 독립을 했어요. 이모에게도 이모의 가족이 따로 있었고 아무리 친자식처럼 대해주셔도 제 스스로 눈치 보는 걸 멈출 수가 없었거든요. 아무튼 그렇게 나와 산 세월이 10년인데 그동안 서럽고 외로운 순간도 많았습니다. 그런 저에게 남편은 일단 먼저 같이 살지 않겠냐고 물었습니다.
남편은 자기 명의로 아파트도 있다면서 저에겐 몸만 오면 된다고 했어요. 시부모님도 결혼식이야 차차하면 되는 거 아니냐고 일단 살림부터 합쳐서 한 식구로서 정부터 들자고 그러셨습니다. 저는 반신반의하면서도 기쁜 마음을 감출 수가 없었습니다. 드디어 저도 제 가족을 갖게 된다는 그런 설레임도 있었으니까요. 다행히 남편 아파트 근처에 사람을 뽑는 회사가 몇 군데 있었기에 저는 다니던 회사를 그만두고 이직을 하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어차피 이렇게 된 거 아예 관두고 살림만 하는 건 어떠냐고 묻더라고요. 돈은 자기가 넉넉히 벌어다 줄 테니 저에겐 살림하고 앞으로 생길 육아에만 집중하면 좋을 것 같다고요. 하지만 저는 이모랑 살면서 사람이 가진 게 없으면 얼마나 고생인지 몸소 겪고 배웠기 때문에 그 말만큼은 남편이 원하는 대로 해줄 수 없었습니다. 몇 푼이라도 제 힘으로 배워야 제 목소리를 낼 수 있다는 걸 알았으니까요. 남편은 처음으로 제가 자기 말을 따르지 않는 것에 좀 의아해했고 불만스러운 것 같았지만 이것만큼은 저도 양보할 수가 없어서 남편의 그런 기분을 모르는 척했네요. 그렇게 저희는 결혼 이야기가 나오고 한 달 만에 같이 살기 시작했습니다. 아파트는 깔끔했고 정말 당장 신혼부부가 살림을 시작하기에 손색이 없는 모습이었어요. 남편에게 언제부터 이 아파트를 준비한 거냐고 물어봤는데 이미 저를 처음 만났을 그때, 그러니까 저와 채팅에서 처음 대화한 그날에 벌써 저랑 결혼하게 될 걸 알았다면서 능구렁이처럼 대답을 하더라고요. 하지만 이 아파트에 그런 사연이 숨겨져 있을 줄은 예상도 못했습니다. 가전이고 가구고 뭐 하나 살 필요도 없었습니다. 마치 저만 들어오면 되었던 것처럼 모든 것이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었으니까요. 저는 마치 동화 속에 나오는 공주라도 된 기분이었습니다. 그 이후로 한동안 저는 새로운 직장에 적응하고 결혼식 준비도 하면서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러다 올해 초의 일이었어요. 친구들하고 술을 마시러 나간 남편이 아무리 기다려도 들어오지를 않더라고요. 핸드폰도 두고 나간 상태였고요. 워낙 흉흉한 뉴스가 많이 나오던 시기라 어쩔 수 없이 남편을 찾아 나섰습니다. 집 근처에서 만난다는 건 알고 있었고 남편이 자주 가는 몇 군데 술집도 알고 있었기에 서울에서 김서방 찾기처럼 어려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남편이 자주 가던 술집을 연거푸 네 곳을 돌아보고 여기만 마지막으로 확인하고 가자라는 심정으로 들린 곳에서 남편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저도 몇 번 봤었던 중학교 동창이라는 친구와 술이 떡이 되게 마셨더라고요.
무슨 술을 이렇게 마셨냐고 그러니까 그 동창이라는 친구가 혀는 반쯤 풀려서는 제 남편이 이제 키워줄 여자도 생겼고 이제 다 됐다며 잘된 일이라고 기분이 좋다고 하는 거예요. 키워줄 여자라는 게 무슨 소린가 싶어서 저게 대체 뭔 이야기를 하는 거냐고 물으니 남편이 헛소리라며 손을 내젓고는 화장실 간다며 자리를 떴어요. 저는 뭔가 쎄한 느낌이 들어서 다시 말해보라니까 남편 동창이라는 사람이 알고 보면 참 불쌍한 애라고 잘 키워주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더니 테이블에 머리를 쳐박고 기절을 해버렸습니다. 저는 일단 택시를 불러 남편 친구를 보내고 어찌저찌하여 저도 남편을 데리고 집에 돌아왔습니다. 남편은 말 그대로 떡실신을 해서 잠을 자고 있었고 저는 그 친구한테 들은 이야기 때문에 기분이 찜찜했습니다. 남편이 일어나면 물어봐야겠다고 생각하면서도 쉽게 잠을 이룰 수는 없었고요. 그리고 다음날 아침 술에서 깨 꿀물을 찾는 남편에게 어제 제가 들은 이야기를 물었습니다. 순간 남편은 놀란 토끼 눈을 하더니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냐며 되묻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뭐 키워줄 사람이라든가 알고 보면 참 불쌍한 애라던가 그러더라면서 혹시 나한테 뭐 숨기는 거 있냐고 다시 물었어요. 그러자 남편은 엄청나게 짜증스러운 표정으로 무슨 소리를 하는 거냐며 저에게 드라마를 너무 많이 본 거 아니냐고 그러더라고요. 그냥 자기 친구가 술 먹고 자기를 저에게 잘 부탁한다고 하는 이야기를 뭐를 그렇게 이상한 방향으로 상상해서 확대 해석하냐고 화를 내면서요. 저에게 처음으로 화를 내던 모습이 어색해서 더 의심이 갔지만 저도 그때는 무슨 증거가 있는 것도 아니고 무작정 아니라는데 남편을 추궁할 수도 없으니 미안하다고 했습니다. 남편의 해명이 그럴싸하게 들렸던 것도 한몫했어요. 남자는 결혼하면 애라고들 하잖아요. 그러니 남편과 결혼하는 저에게 키워달라는 표현을 썼을 수도 있겠구나 생각하고 짚고 넘어갔어야 했을 그 발언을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고 회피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어영부영하다가 결혼식 당일이 되어버렸고 저도 어느새 그날 일은 잊고 살고 있었습니다. 결혼식은 아무런 문제없이 진행되었어요. 저희 이모가 오셔서 혼주석을 빛내주셨고 하객이 많지 않을 며느리를 배려해주신다면서 결혼식도 소규모로 진행하셨습니다. 물론 이것도 말만 저를 위한 거였다는 걸 이제는 알게 되었지만 그때는 모든 것이 저를 위해 배려를 해주는 것 같다는 생각에 그저 감사하고 고맙게만 느껴졌네요. 결혼식을 올리고 나서 신혼여행은 시국이 시국인지라 제주도로 다녀왔습니다. 신혼여행을 다녀오고 집에 짐을 풀게 되니 그제서야 제가 결혼했다는 게 실감이 나더군요. 함께 지내기 시작한 지도 벌써 몇 달이 된 집이었는데도 새롭게 느껴졌습니다. 저는 저에게도 드디어 평범하고 안정적인 제 가정이 생겼다는 사실이 마치 제가 세상에 새로 태어난 것만큼 기뻤습니다. 하지만 이 기쁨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신혼여행을 다녀오고 며칠 되지 않았을 때예요.
시부모님이 저녁을 같이 먹자며 시댁에 오라고 하셨습니다. 이미 저희가 결혼하기 전에도 종종 식사를 같이 하자며 부르신 적이 있었기 때문에 별 생각 없이 저녁 식사를 하는가 보다 하고 남편과 시댁으로 향했어요. 하지만 그날만큼은 남편이 제 손을 꼭 잡으며 무슨 일이 있어도 오래오래 자기 곁에 있어줄 거냐고 묻더라고요. 그런 바보 같은 질문이 어디 있냐며 당연하다고 대답을 해줬고요. 그리고 곧 시댁에 도착했습니다. 저희 왔다고 현관을 열고 들어서는데 아기 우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시댁에서 아기 우는 소리가 들리니 저는 순간 당황하고 놀랄 수밖에 없었지요. 시댁에는 저희 말고도 손님이 한 명 더 있었습니다. 제 또래의 여자였는데 아이는 그 여자가 데려온 것 같았어요. 그러더니 저를 보고 꾸벅 인사를 하더군요. 그리고 곧 저는 충격적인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시부모님은 저에게 이렇게 인사를 시키는 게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애엄마니까 한 번은 보는 게 좋지 않겠나 싶어서 자리를 만들었다고 하셨습니다. 무슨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도통 알 수가 없었어요. 그 여자는 저에게 연신 고개를 숙이며 앞으로 잘 부탁드린다고만 했습니다. 남편에게 이게 무슨 상황이냐고 물었더니 그제서야 남편은 저에게 미리 말해주지 못해 정말 미안하다면서 사실 저 여자는 저를 만나기 전 만나던 전 부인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제가 그게 무슨 소리냐고 그런 이야기는 없지 않았냐고 물었습니다. 얼마 전 동사무소에서 가족관계 증명서랑 기타 여러 서류를 뗐을 때도 그런 건 보지도 못했고요. 그러자 남편이 말하기를 동거를 했던 사이, 그러니까 혼인신고는 올린 적은 없지만 사실혼 관계였던 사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자가 임신을 했다는 걸 서로 알지 못한 상태에서 헤어졌고 다른 사람을 만났답니다. 남편은 저를 만났고 그 여자도 새로운 남자를 만난 거지요. 그런데 그 남자가 처음부터 애는 못 받아준다고 해서 지우려고 했다는 거예요. 하지만 저희 시부모님과 남편은 제발 낳아만 달라고, 그러면 우리가 뒷일은 책임지겠다며 경제적인 지원을 해주고 있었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여자가 아이를 낳았으니 저더러 키워달라더군요. 그 여자는 남자가 기다리고 있어서 이제 나가봐야 한다며 눈물 콧물을 제 앞에서 흠뻑 흘리고 가끔 소식 좀 전해달라며 먼저 자리를 떴습니다. 누구 하나 못되게 말하는 사람이 없었고 모두가 서로에게 미안해했지만 저에겐 다 이기적인 사람들로만 보였습니다. 저는 아무것도 잘못한 게 없는데 갑자기 남의 애를 떠안게 생겼으니 황당해서 눈물도 안 나왔습니다. 제가 시어머니께 그래서 저더러 이 아이를 키우라는 거냐고 다시 물었습니다. 그러자 남편도 어차피 아이는 어려서 아무것도 기억을 못할 테니까 처음부터 우리가 친부모라 생각하고 키우면 되지 않겠냐고 그래요. 그 말을 듣는데 제가 너무 황당해서 당신은 친아빠가 맞으니까 상관이 없지만 나는 뭐가 되냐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제가 소리를 지르고 있으니 남편 곁에 있던 시어머니도 그동안 그래서 우리가 너한테 아무것도 바라는 것 없이 며느리로 받아주지 않았냐고 그러십니다. 우리가 가족도 없고 가진 것도 없는 별 볼 일 없는 너를 며느리로 받아들이고 그렇게 아낀 건 다 제 마음씨 하나만 보고 그런 거라면서 당신들을 실망시키지 말아달라고 하셨습니다. 어찌나 뻔뻔하고 황당한 소리를 얼마나 당당하게 하던지 어이가 없어서 헛웃음이 다 나오더라고요. 아이는 불쌍하지만 세 사람이 알아서 키우던 말던 하라고 저는 못한다고 딱 잘라서 말했습니다. 그러자 이번엔 시아버지까지 나서서 이미 혼인신고까지 다 한 마당에 그렇게 막무가내로 못한다고 나오면 저한텐 뭐가 좋을 것 같냐고 그러시더군요. 이렇게 이혼해봤자 이혼녀밖에 더 되냐면서 저더러 속상한 건 알겠지만 좋은 게 좋은 거 아니겠냐고 이렇게 된 거 마음 크게 먹고 좋은 엄마 한번 해보라고 하셨습니다. 어차피 너도 나중 가면 네 배 아파서 애 낳을 거 아니냐며 연습한다 생각해보라고요. 나중 가서 아들 못 낳아서 우리한테 미움 사지나 말고 시작부터 대를 이어줄 아들 가지고 시작하는데 그게 저한테는 미치는 장사가 아니라고 설득하더라고요. 남편의 해명도 시어머니의 억지도 어이가 없었지만 시아버지의 발언은 정말 웃음도 안 나올 정도였고 제가 아주 사기꾼들에게 속아서 밟아도 아주 커다란 똥을 밟았구나 하는 생각밖에 없었어요. 저는 차라리 이혼녀가 될지언정 남의 애는 못 키워준다고 이혼하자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혼녀 되면 저만 되냐고 남편도 이혼남 되는 건 똑같다고 한마디 했고요. 거기에 애까지 딸렸으니 볼만하겠다고 한마디 쏘아붙였습니다. 그리고 그 길로 집으로 가서 일단 제 짐만 대충 추려서 도망치듯 나왔습니다. 남편은 계속해서 미안하지만 한 번만 다시 생각해달라며 자기가 죽을 때까지 빚진 마음으로 살겠다고 연락을 해왔어요. 하지만 저도 비록 남은 아니지만 그래도 다른 사람 손에서 자랐기 때문에 압니다. 그건 키우는 사람도 그 안에서 자라는 사람도 좋을 수가 없거든요. 당장은 갈 곳이 없어서 이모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저에겐 진짜 친정은 아니었지만 이모는 저를 따뜻하게 맞아주셨고 자초지종을 듣고 마치 자기 일인 것처럼 저를 위해 환해주셨어요. 이모의 인맥을 통해 이런저런 사람을 소개받게 되고 그러던 와중에 이 사건으로 혼인무효 소송을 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려운 시간이었지만 결국 남편과 시댁이 의도적으로 사실혼과 자녀가 있음을 숨겼다는 결정적인 증거들이 있었기 때문에 법원에서는 제 손을 들어주었고 큰 금액은 아니지만 위자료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남편과 시댁에서는 저에게 이렇게까지 했어야 했냐며 정말 사람 잘못 봤다고 비로소 속내를 드러내더군요.
장장 1년간 꿈 같은 일을 겪고 나니 몸도 마음도 많이 지쳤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모 집에서도 나와서 아예 저랑은 상관없는 전혀 다른 동네까지 내려와서 저의 과거를 알고 있는 모든 사람들과 소식도 끊고 쉬엄쉬엄 지내고 있어요. 얼마 전에 전 남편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가끔씩 연락이 오고는 했지만 제가 대답하거나 답장을 보낸 적은 한 번도 없었거든요. 자기는 어떻게 지내고 있는데 저는 어떻게 지내고 있냐는 그런 안부의 뜻이 담긴 심심한 연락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에는 자신의 근황이라며 저에게 연락을 해왔어요. 처음으로 그 사람에게 답장을 하게 되었습니다. 말로는 결국 아이는 시부모님이 키우게 되었는데 가끔씩 아이의 소식이라도 알려달라던 생모인 그 여자는 아이를 그때 시댁에게 맡긴 바로 그날부터 전화번호도 바꾸고 도통 연락이 되지 않고 행방이 묘연한 상태라고 하네요. 그날에는 모두의 앞에서 아이에게 엄청 애착이 있는 듯 연기하더니 애초에 시부모님에게서 받을 위자료와 경제적 지원만을 노리고 그렇게 애만 낳아주고 돈만 잔뜩 챙겨서 잠적을 해버린 거예요. 아무튼 친모가 행방이 묘연한 상태라서 어떻게 해보려고 해도 그 아이를 자기 호적에도 올릴 수가 없어서 고민이라고 하더군요. 남편이 제게 연락을 해오는 이유도 단 하나입니다. 이제 자기 부모가 애를 키우게 되었으니 저도 아무런 문제 없는 것 아니냐고. 그러니 다시 자기한테 돌아와 달라고 하는 겁니다. 애가 무슨 잘못이 있냐며 적어도 자기 호적에는 올려주고 싶다고요. 그래야지 나중에 학교도 보내고 할 텐데 하면서 말입니다. 아이가 있다는 사실을 저에게 속였을지언정 우리가 함께한 그 시간들은 거짓이 아니지 않느냐고. 애는 앞으로 부모님이 키울 테니 둘이서 행복하게 살자고 저의 마음을 돌려보려 애를 쓰더군요. 열차 다 떠나고 나서 후회해봤자 소용없는 것 아니냐고 웃기는 소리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너나 너네 부모가 언제 마음이 바뀌어서 그 애를 떠넘길지 누가 아는 이야기냐고. 그때야 제가 멍청하게 속아 넘어갔지만 절대 두 번은 당하지 않는다고 말해줬어요. 끝까지 저에게 울며불며 자기를 위해서라도 돌아와 줄 수 없냐고 빌던 남편을 매몰차게 끊어냈습니다. 한 번이라도 다시 연락하면 어떻게든 너에게 숨겨둔 자식이 있다는 사실을 사람들이 전부 다 알게 만들어버리겠다고. 어떻게 나처럼 눈이 멀어서 너 같은 놈과 결혼하는 사람도 두 번 다시 없도록 해주겠다고 으름장을 놓았어요. 제가 대답을 한 그때부터 더 이상 전 남편에게서는 연락이 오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말 자기 앞으로 혼사길이 막힐까봐 겁을 먹은 것 같네요. 전 남편 말대로 아이한테는 무슨 죄가 있겠어요.
저도 저희 부모님 돌아가시고 이 이모 밑에서 자라오면서 부모 없이 자라는 서러움 누구보다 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도 그런 싸구려 동정심에 지금도 손해본 제 인생을 굳이 더 갈아 넣어가며 희생해줄 이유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차라리 결혼하기 전에 사실대로 말해줬다면 아마 결과는 똑같았겠지만 그래도 조금이라도 고민을 해보지 않았을까요? 저랑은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남인데 남 걱정해줄 때가 아닌 것 같네요. 더 이상 제가 관여할 일도 아닌 것 같으니 애는 불쌍하지만 알아서 잘 하라고 하고 저도 그것 때문에 꼬일 대로 꼬인 저부터 잘 살고 봐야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